안녕 윤깅이들, 오늘은 반말로 할 거야. 누구 맘이냐고? 내 맘, 내 맘. 사실 그냥 윤깅이들이랑 좀 친해지고 싶어서. 아니 요즘에 인스타를 보면은 메이크업을 왜 이렇게 잘하는가 몰라 그냥. 근데 그중에서 그 뽀용함과 청순함이 어우러진 요런 느낌 메이크업 본 적 있지? 진짜 많이 뜨지 않아? 이 그 특유의 그 특유의 뽀용함, 뭔가 그 청순함? 뭔가 남자가 받아도 청순해질 만한 그런 메이크업이더라고? 아, 반말 너무 어렵다. 이 특유의 뽀용함과 청순함이 어우러진 그 메이크업이 벨르메종 메이크업샵의 결과. 완성품? 완성? 작품. 응. 작품이라는 거야. 여기서 진짜 한번 받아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던 찰나에 내가 프로필 사진을 찍는데 제휴샵이 여기였던 거야. 그래서 받게 됐는데 좀 다크했던 화장임에도 불구하고 살짝 그, 그 특유의 그 뽀용함이 살아있더라고. 아주 만족. 요런 뽀용뽀용 여리여리 청순청순한 그런 메이크업을 내가 그 방법을 알아왔으니까 내가 초간단하게 보여줄게. 윤깅이들 집중해. 자, 먼저 베이스를 해줄게. 일단 이거를 올렸거든? 그리고 파운데이션을 올려줄게. 팅글인가 뭐시기? 제일 밝은 색상으로 조금 덜어준 다음에 나는 여기다가 이거 조금만 넣을게. 이렇게. 그리고 이게 또 있더라고. 에뛰드 님프 광채 볼륨업 투명한 물광채. 이거를 여기다가 살짝 섞어서 쓰면은 완전 물광 얼굴이 된다는 거야. 세 개를 섞어줍니다. 나는 그 뭐야 스틱? 파데 스틱 있잖아. 그 네 글자 피들스틱인가 뭐식인가 그거 쓰는 건 너무 귀찮고 올려주고 그냥 쿠션에 그 시기 퍼프로 두들겨줄게. 아, 얼굴이 좀 잘 보여야 되니까 가까이서 할게. 부담스러워하지 말고. 부담스러워하지 마. 어, 좋은데? 이렇게 뽀얀 하얀 얼굴이 완성이 되잖아. 메이크업샵은 진짜 컨실러 잘 가려주는 거 알지? 아니 컨실러래 그 시기. 내 잡티 진짜 잘 가려주는 거 알지? 그 손기술에 빙의를 해서 내가 또 그 시기 해줄게. 커버! 커버를 해줄게. 어, 날이 가면 갈수록 얼굴형이 좀 이뻐지는 것 같네? 나 얼굴형 관리법도 알려줘야겠어. 나 예전 사진 보는데 사각턱, 사각턱에다가 얼굴이 너무 넙대대하더라. 얼굴형 관리도 또 보내, 보, 보여줄게. 나는 또 목을 또 바르는 편이니까 윤깅이들도 목 같은 거 꼭 발라. 목이랑 얼굴 색깔이랑 다를 때 그렇게 좀 그래 보일 수가 없어. 발라줘. 이렇게 대충이라도 괜찮으니까. 아니 그냥 대충도 안 돼. 잘 발라야 돼. 왜냐하면 뒤에 이제 그 손자국 보인다 이렇게? 나는 <laughs> 손에도 발라줄게. 이렇게 했는데 손 색깔이 다르면 진짜 민망하거든. 여름일수록 이렇게 노출이 심할 때일수록 목이랑 팔이랑 이런 거 잘 발라줘. 그리고 아니 에뛰드에서 컨실러가 나왔더라고? 그냥 내가 마음에 들었던 거 하나를 말을 하자면은 파우더거든? 아니 컨실러에 왜 파우더가 있나 이 생각을 했는데 내가 말했잖아. 이런 코 그림자 그리고 이런 데 분북 파인 곳 있잖아. 이런 거 내가 커버해줬던 거 봤지? 근데 이거 대용으로 나온 느낌? 이 붓으로 이렇게 해줄게. 손으로 딱 채워진 게 보이지? 요걸로 다크서클도 가려주고 나는 이렇게 해서 손으로 잡티를 가리거든? 가려줄게. 하나하나. 이렇게. 코 사려진다 했지? 여기 지금 겁나 그 복코인데 열상해졌지? 내 영상 진짜 잘 봐야 돼. 지금 <laughs> 아니 지금 눌렸어? 복코들은 보거라, 복코들은 보거라. 요렇게. 근데 이런 것들은 진짜 그 낀 상태니까 어떻게 보면 잘 지워질 수도 있단 말이야. 말하자면 잘 지워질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파우더로 고정시키면서 이 파우더 자체가 또 밝으니까 더 밝혀줘. 이렇게 하면 진짜 코가 없어지는 거야. 없어진다고 하면 안 좋은 건가? 코가 이뻐진다. 복코인 사람만 따라해줘. 어, 이것도 잘, 진짜 잘 지워진다. 얇게 얇게 잘 올라가네. 이렇게 커버를 해줬고 아이브로우를 해줍시다. 아이브로우는 끝에를 길게 빼주고 자, 조금 부족한 부분은 채웁니다. 괜찮나? 응, 괜찮아. 왜 이렇게 일자야? 사실 염색을 하고 눈썹 그리기가 조금 어려워지기는 해요. 해, 해. 눈썹을 해줬어. 쉐딩을 해줄까? 블러셔를 해줄까? 블러셔를 먼저 하자. 뽀용 메이크업의 핵심! 뭐라고 생각해요? 블러셔죠? 아하. 뽀용 메이크업의 핵심 블러셔를 가져와 보겠어. 짠! 요거. 나는 뉴트럴이잖아. 그래서 나는 요걸로 하려고. 에뛰드 하트팝 듀오 블러셔 엔비 블룸. 칙칙한 톤에서 뽀용하게 만드는 건 진짜 전문이잖아. 다들 댓글로 나한테 그렇게 말은 안 했겠지만 언니 진짜 화장 전후 갭 차이 크다 이 생각하겠지. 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 이 블러셔는 뽀용함을 원한다면 꼭 가져야 되는 거거든? 왜냐하면 그러려고 만들어진 거거든? 이 하트 듀오 블러셔가 아까 말했던 벨르메종 서진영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이랑 같이 개발한 블러셔거든? 일단 패키지를 보면은 이렇게 하트 모양, 하트 모양인데 너무 예쁘지? 너무 가지고 싶은 욕구가 뿜뿜해 그냥. 이렇게 생긴 블러셔가 어딨냐고. 근데 지금 이쁜 게 중요한 게 아니지? 뽀용하게 만들 수 있느냐가 제일 중요하잖아. 그게 제일 핵심이잖아. 나 설명을 해줄게. 조금 텐션을 다운하고. 아니 친구들이 꼭 하는 말이 유림아 너는 블러셔를 진짜 잘 올리는데 나는 그렇게 안 된다. 나는 칙칙하고 푸석하게 보인다. 올리면 올릴수록 조금 답답하다. 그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진짜 꽤 있었는데 그런 것도 다, 다 올리는 방법이 있는 거야. 진짜 블러셔는 잘못 올리면은 칙칙하고 푸석해 보인단 말이야. 아까 보여줬던 그 메이크업의 특유한 그 뽀용함을 이 블러셔에 담아낸 것 같더라고. 그 비법은 요 바탕색에 있거든? 이게 뭐냐고? 굳이 이 두 개로 왜 만들었을까? 왜? 이따가 말해줄게. 아 그리고 엔비라고 여기 둘 다 써있는데 아니? 이거 세 개 다 써있어. 이 엔비라는 뜻이 내가 원하는 톤으로 착 만들어준다 이런 뜻이거든? 엔비 그 자체 블러셔와 하이라이터야. 제품은 이렇게 세 종류가 있어. 라이트 계열이 활용하기 좋은 쿨톤 컬러 구성의 엔비 페일, 그리고 뉴트럴 계열의 차분한 누드톤의 컬러 엔비 블룸, 그리고 톤 가리지 않고 모두 사용 가능한 하이라이터. 그래서 조합은 어떻게 하면 된다? 요 엔비 페일이랑 엔비 플래시, 그리고 엔비 블룸이랑 엔비 플래시 요 조합으로 사용하면 된다. 이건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하이라이터니까. 나는 뉴트럴 인간이잖아. 오늘은 요 엔비 블룸하고 엔비 플래시를 써볼 거거든? 그리고 얘도 조금 얹어줄 거야. 이 왼쪽에 보이는 게 바탕색이고 요게 메인색이야. 요 바탕색을 먼저 넓게 뻗어줄게. 아니 이게 색이 난다고 바르는 거야? 아니 이게 비법이라니까? 이렇게 올려줘. 아니 이게 어떻게 블러셔야? 왜 올리는가 알게 될 거야. 여기 이거 올려줄게. 이렇게 올려주면은 뽀용뽀용해지거든? 이걸 올려준 다음에 이걸 올려야 색깔이 그렇게 뽀용하게 올라온다는 거야. 이렇게 믹싱을 해서 올려도 되는데 나는 이렇게 쓰는 편이거든? 그러면 이렇게 뽀용뽀용해진다는 거야. 그리고 나는 이 분홍색을 또 진짜 그 가운데 살짝만 올려줄게.
이렇게 해주면 완전 뽀용해지는 거 보이지? 그리고 이 쉐딩으로 빠르게 코랑 해준 다음에 하이라이터도 올려줄게. 자, 요 엠비 플래시로 얘네 둘이를 섞어서 톡톡톡 올려가지고 얘로 눈 앞머리는 이따가 해줄게. 광대. 아니 핑크빔 개쩔어. 보여? 눈도 얘로 베이스로 해줄게. 올려주고 그리고 얘로 조금 꺼뜨려줄게. 요렇게. 그리고 요 하이라이터로 눈앞에 요렇게. 요 섀도우를 이런 색깔이거든? 근데 조금 요런 핑크랑도 좀 섞어서 요렇게. 그리고 아래에 색깔을 요 핑크한 걸로 전체적으로 또 깔아줘. 요렇게. 그리고 요 밝은 핑크로 앞쪽에 어머 밝혀주고 쌍테로 나 앞쪽에 좀만 좀만 넓힐게. 그래도 되지? 요 노란색으로 앞쪽에 어때? 완전 엔비톤을 실현한 그 블러셔와 하이라이트 조합. 어떤가? 이게 아주 귀엽고 작아가지고 파우치에 넣고 다니기도 아주 좋고 이 블러셔 하나로 아이섀도우도 하고 블러셔까지 할 수 있으니까 아주 좋죠? 찝어주고 이렇게 올려줬잖아요. 자, 이렇게 해주고 또 마스카라로 더 얘네들끼리 완전히 그냥 친해져 버리게. 아, 내 이럴 줄 알았어. 아니, 메이크업 쌤들은 이거 붙이고도 응? 마스카라를 그렇게 잘하는데 나는 왜 안 되는데. 그 메이크업 쌤들한테만 그 부여해준 그런 기술인 건가? 그럼 이거 말리는 동안에 한번 그거를 해보자고. 립이랑 아이까지 해줄게. 그 시기 아이 라인. 자, 먼저 립 먼저 할게. 나는 순서 따위 그 일관성이 없어.
왜 이러니? 아따맘마니니? 오버글로이 틴트 공사 베이비 그 시기를 먼저 깔아주고, 아 지금 알레르기 때문에 입이 너무 터가지고 이렇게 깔아주고, 이건 웜이잖아. 나는 웜이랑 쿨 섞어 쓰는 거 알지? 얘를 안쪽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아까 그 봤던 아따맘마는 온데간데 없고 지금 아주 예쁜 립이 남아있지. 어, 발에 쥐나는데? 턱 쉐딩을 안 해줬잖아. 턱 쉐딩을 지금 해보려고 하거든? 기다려봐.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엄마야. 너무 어려운데? 존경합니다. 메이크업 쌤들 너무 존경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쨌든 그, 그 뭐라 해야 되지? 가닥가닥 눈썹으로 해줍니다. 유림아 힘내. 오늘 별로 말 많이 안 했는데 왜 이렇게 기가 빨리지? 붓펜으로 그냥 바로 할게. 근데 이게 얇아요. 얇아, 얇아, 얇아. 이렇게. 오늘 완전 뽀용하다. 진짜 레알. 허쉬컷대로 C컬 넣고 올게. 짜잔! 뽀용 메이크업 완성. 어때요? 어때? 비슷한 것 같아? 뽀용한 것 같아? 오늘 사용한 요 에뛰드 하트팝 듀오 블러셔가 팔월 이십육일부터 올영 온라인몰에서 런칭을 한다고 해. 진짜 정말 좋은 혜택으로 기다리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그날만 기다리고 꼭 달려가야 해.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꼭 봐줘. 빠방!